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어, G80 차량이에요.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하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으니까 허위 매물 아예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어, 저 김현우 대표하고 경원모터스의 이름을 걸고 약속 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뭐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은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김현우 대표와 함께 오늘 한번 외관부터 그리고 옵션까지 그리고 또 중요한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 팔십 앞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G 팔십 전면부 모습인데요. 어, 딱 보이시죠? 앞쪽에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는 걸 레이더 센서, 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등록한 차량이고요. 어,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는, 어, 스마트 패키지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옆쪽 라이트 쪽 보시면, 어, 굉장히 깨끗한, 어, 상태 보이시죠? 어, 굉장히 깨끗한 라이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휀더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더 쪽 역시 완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자, 휠 타이어 한번 살펴볼게요. 휠 타이어 보시면, 어, 굉장히 깨끗한 휠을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이상 남아 있습니다. 아, 스크래치 좀 잡자면 여기 조금, 아주 조금 스크래치가 있는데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서 보이시다시피, 어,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어, G 팔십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단차도 한번 보시면 이 차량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단차가 없어요. 단차 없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광 상태 굉장히 좋죠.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휠 타이어, 휠에는 살짝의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미세할 정도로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역시 한 오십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 휀다도 역시 깨끗한 상태 보이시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G 팔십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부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어, 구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warranty가 남아있는 차량이라 아직 한 이 년 정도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일반 부품까지 다 남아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 아, 옆쪽에서 본 지팔공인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단차 한번 확인해 볼게요. 뒤쪽에도 단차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휠 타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는 기스도 없이 완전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이 완전 깨끗한 휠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레드는 역시 오십, 육십 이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앞쪽에 휠 쪽도 스크래치 없이 완전 깨끗한 상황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남아 있어요. 어, 지팔공 이천십구 년 등록의 럭셔리 모델이고요. 앞에서도 보이시겠지만 레이더 센서가 보이시죠? 어, 스마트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후측방 경보라든가 차선 이탈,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오 년에 어, 십만 킬로미터 warranty가 아직도 한 이 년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니까 한 이 년 정도는 걱정 없이 타실 수 있, 있는 지팔공 제네시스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도 좀 살펴봤고요. 아, 외관에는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외관은. 그리고 휠 상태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네, 실내 들어가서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상부터는 이렇게 puddle lamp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어, 멋지죠. 타고 내리실 때 기분이 굉장히 것 같아요. 어두운 부분에서는 더 빛이 나겠죠. 아, 운전석 도어 트림 쪽인데요. 우드 그레인을 가지고 있고요. 어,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와 어, 접이식 미러 기능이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있고요. 자, 옆쪽에서 본 지팔공의 실내 모습이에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전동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좋아하시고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있는 그런 버튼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차선 이탈 표시가 있고요. 후측방 경고 시스템이 있습니다. 차선 이탈 표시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차선 이탈하면 진동하고 음으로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차선 변경을 한다던가 어, 후진을 할 때 뒤쪽에서 차가 온다 그러면 차가 오는 방향을 가르쳐 주면서 어, 진동과 함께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고요. 대형 차량에는 정말 안전성에서나 그리고 편리성에서나 그리고 또 보험료 할인도 적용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김현우 대표는 항상 지팔공 어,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 때 스마트 센스팩 있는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 들어가서 어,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와서 시동 걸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한 구만 킬로, 아, 구만 칠백십구 킬로 정확하게 주행했습니다. 오 년에 십만, 이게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했으니까요. 오 년에 십만이니까 한 이 년 정도는, 아, 이 년에 만 킬로까지는 에이에스 걱정 없이 일반 부품까지 모두 되니까 전혀 차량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이, 어, 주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지금 뭐 계기판에서도 보이시죠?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이게 차선 이탈하면 경고음 울려주는 겁니다. 아, 이게 굉장히 진짜 대형 차량이나 운전의 안전성에서나 꼭 필요한 옵션이에요. 그 점 참고하시면서 자, 핸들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의 핸들인데 어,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라 그런지 굉장히 까짐 없이 굉장히 깔끔한 핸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기능하고 핸즈프리 기능, 이 버튼이 있고요. 볼륨 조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좌측으로 이 차량 핵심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요, 점점 이제 발전을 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맞춰 놓으시잖아요. 근데 한 백이십 정도로 이렇게 맞춰 놓고 주행하시다가 전방에 만약에 시속 백 킬로미터 카메라가 있다. 그러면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알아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자기가 줄여줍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지나면 다시 그냥 백이십으로 달려요. 굉장히 편리하고 카메라 찍힐 일이 없죠. 굉장히 요즘은 편리해지고 똑똑해지고 그리고 더 안전해졌습니다. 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대형차에는 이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대형차에는 이제 필수가 되어 버렸어요. 옆쪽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어, 업데이트는 다음에 하기 하고요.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아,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차량 후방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뛰어나죠. 굉장히 깨끗한 후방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어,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있어요. 바, 온도라든가 바람세기 조절할 수 있는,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공기청정 기능이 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내비에 관련된 그런, 음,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기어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제 가장 좋아하시는 또 오토 홀드 버튼이 여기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있고요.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겨울에 굉장히 필요하고 통풍 시트는 여름에 굉장히 필요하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 가죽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쪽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구만 킬로미터 주행해서 그런지 실내 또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좌석은 아, 다 살펴봤고요. 이제 뒤쪽 좌석으로 가서 뒤쪽 좌석 그리고 뒤쪽 좌석 컨디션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어, 문의 도어 트림 쪽이고요. 역시 우드, 멋진 우드 그레인이 되어 있죠. 윈도우 스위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어, 지팔공의 뒷좌석입니다. 역시 항상 설명드리지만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어요. 지팔공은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을 만큼 뒷좌석에 타신 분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어, 앉아서 가실 수 있는 그런 넓은 뒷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한번 볼게요. 어, 굉장히 깨끗하죠. 굉장히 깨끗한 뒤쪽의 가죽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뭐 주름도 하나 없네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쪽에 사람이 거의 안 타셨나 봐요. 진짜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 이쪽도 보시면 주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armrest 쪽 한번 살펴보고요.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와서 앉았는데, 아, 역시 굉장히 넓은, 음, 뒷좌석을 가지고 있네요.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자, armrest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팔공 럭셔리 차량의 armrest에는 그, 그렇게 특별한 기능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 기본적인 기능, 열선 시트 양쪽 다 있고요. 앞쪽 의자 조정할 수 있는 프론트 버튼이 있습니다. 프론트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앞쪽 의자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어요. 어, 그럼 프론트 버튼이 있고요. 뒤쪽에는 그냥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있습니다. 오디오, 뭐 간단하게 오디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어, 뒤쪽에 있습니다. 아, 뒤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한, 어, 뒤쪽 좌석을 유지하고 있네요. 어, 지금 카메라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팔공 차량 이제 실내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구매 포인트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고 유무 설명드리면서, 그리고 가격도 제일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야겠죠. 가격 말씀드리면서, 어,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팔공, 어, 외부도 살펴봤고요. 실내 옵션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구매 포인트하고, 어, 제일 중요한 사고 유무 그리고 가격 말씀드려야겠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어, 단순 교환도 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구 년 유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오 년에 십만 킬로 warranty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한 이 년 정도 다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약 구만 킬로 주행했고요. 이 차량 이제 대형 차량에 요즘 없어서는 안 될 스마트 센서 패키지, 어, 차선 이탈이라든가, 어, 그리고 긴급 제동, 어, 또 제일 좋아지는 긴급 제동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스마트 센서 패키지, 그리고 반자율주행, 후측방 경보 센서, 어, 이런 첨단 옵션과 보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지금 가장 인기가 있고 가장 핫한 옵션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어, 판매 가격은 경원모터스에서 어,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유월 등록하고 아직 warranty가 한 이 년 정도 남아있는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어, G 팔십, 어, 차량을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경원모터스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자사 보유 차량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이외에도 여러 차량의 어, 차량, 차량들을 촬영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G 팔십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G 팔십이 있어요. 썬루프가 있는 것, 뭐 키로수가 좀 있지만 금액이 저렴한 것, 여러 종류 G 팔십이 있으니까 구독 눌러주시면 그 많은 G 팔십도 다 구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선택의 폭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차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